할렐루야. 오늘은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잠깐 하나님 말씀 묵상해 보겠습니다. 어떤 특정한 지도자를 중심으로 벌어진 이 고린도 교회의 분열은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굉장히 심각했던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왜냐 하니까요, 바울은 고린도전서 일 장에서 처음 이 문제를 꺼냈는데 지금 이 삼 장이 거의 끝나가도록 계속해서 같은 문제를 다루고 있다는 거예요. 일 장과 이 장에서 바울은 이 문제를 십자가와 성령을 중심으로 다루었다면, 이제 삼 장에서는 다양한 이 은유를 통해서 교회란 과연 어떤 곳인가, 교회란 대체 무엇인가, 이 이야기를 지금 나누고 있습니다. 사실 생각해보면요, 정말 이 고린도 교회만큼 이렇게 사역자의 복을 넘치게 받은 교회가 지난 이천 년간의 교회 역사상 또 있을까 싶을 정도로 그렇죠. 이 고린도 교회는 정말 훌륭한 사역자들이 많이 거쳐갔던 그런 곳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이 누굽니까? 제가 지금까지 들어본 이 사도 바울에 대한 최고의 찬사는요, 독일의 신약학자인 이 브레데의 평가입니다. 어, 브레데가 이런 말을 했어요. 바울은 기독교의 두 번째 창시자로서 심지어 첫 번째 기독교 창시자를 분명히 넘어 더 많은 영향력을 행사했다. 어, 여기서 이 브레데가 말하는 첫 번째 기독교 창시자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가 첫 번째 창시자라면 사도 바울은 두 번째 창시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심지어 이 기독교가 뭡니까? 전 세계로 퍼져나갈 수 있도록 하는 이 영향력의 측면에서는요, 바울이 예수를 분명히 넘었다는 거죠. 어, 여러분, 한 개인을 향한 이보다 더 큰 찬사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뿐입니까? 신약 성경의 절반을 여러분 바울이 썼으니까 여러분 뭐 말 다 한 거죠. 어, 이런 분을 개척자로 모신 교회가 바로 고린도 교회였다는 거예요. 어, 그런데 바울이 떠나가고 이 교회의 후임으로 온 사역자가 누구냐? 이번에는 또 아볼로라는 인물이 오게 됩니다. 아볼로가 누굽니까? 사도행전 십팔 장에 보면요, 아볼로를 이렇게 묘사합니다. 알렉산드리아에서 난 아볼로라 하는 유대인이 에베소에 이르니 이 사람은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자라.
알렉산드리아 출신이라는 것은요, 이 당시에 고대 세계에서 뛰어난 학문과 지식으로 누구나 인정하고 있다, 그런 말이에요. 언변도 좋아요. 그뿐 아니라 성경에 능통합니다. 뭐 이 정도면요, 모든 사역자들의 롤 모델 아닙니까? 성경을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임을 선포할 뿐 아니라 가는 곳마다 이 유대인들을 대상으로 힘있게 증거하여 그들을 이겼다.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렇게 훌륭한 개척자와 후임자를 교역자로 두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고린도 교회는 분열했다는 거예요. 서로 찢어졌어요. 그래서 바울이 답답해서 오늘 말씀 오 절에 뭐라고 분노합니까? 아볼로가 대체 무엇이며 바울은 대체 무엇이냐? 대체 그들이 뭐길래 너희들이 이 지경이 되었냐는 거예요. 그리고 바울이 이 질문에 바로 대답하죠. 그들은 그냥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사역자들이니라. 여기서 사역자들이라고 번역한 것도요, 굉장히 사실은 순화한 말이에요. 지금 이 사도 바울의 이 감정을 살려서요, 원어의 뉘앙스를 그대로 번역하면 이렇게 됩니다. 그들은 너희로 하여금 믿게 한 종들이다. 종들이다. 이 말은요, 그냥 다양한 잡일들을 처리하는 자들, 그냥 시키는 대로 해야만 하는 자들, 바로 그런 사람들을 가리키는 단어라는 거예요. 이들은 그냥 하나님이 시키시는 대로 일하는 종들에 불과했다는 거예요. 육 절 말씀에 계속해서 바울이 얘기합니다. 나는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으되 오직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셨나니. 아멘. 지금 뭡니까? 지금 교회를 하나의 밭으로 보고 있죠. 바울은 심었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뿐이지 자라나게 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는 이것이 교회론의 핵심이라고 믿습니다. 이 구절에서는요, 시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바울과 아볼로의 행위를 표현하는 시제는요, 명백하게 과거 시제입니다. 바울은 심었고 과거죠. 아볼로는 물을 주었을 때. 이것도 과거예요. 그들이 아무리 사역을 잘하고 아무리 엄청난 일을 감당하고 뭐 아무리 멋지게 하더라도 결국 뭡니까? 그것은 한때라는 거예요. 한 시절 그냥 종으로 쓰임받은 것뿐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뭡니까? 자라나게 하셨나니. 헬라어 시제로 미완료예요. 아직도 끝나지 않은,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계속 진행되는 시제로 분명하게 구분해서 지금 하나님의 일하심을 표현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사역자들이 오고 가는 동안에도, 아니 뭐 어떤 훌륭한 뭐 교회 장로님, 집사님이 뭐 교회를 세웠고 뭐 누가 무슨 일을 했고 뭐 이런저런 일을 했다고 해서 교회에서 영향력을 뭐 행사하려고 한다거나 뭐 목소리를 키우려고 한다면 이 고린도전서 삼 장 육 절의 교회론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인간은 철저하게 하나님의 종입니다. 아무리 길게 교회를 향해 섬긴들 기껏해야 삼십 년, 사십 년, 오십 년이라는 거예요. 심고 물을 주는 것은요, 철저하게 과거예요. 한때라는 거예요. 그래서요, 바울은 육 절에서 자신의 교회론을 시제를 통해서 미묘하게 전달했다면 칠 절에서는 대놓고 자신의 교회론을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런즉 심는 이나 물 주는 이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직 자라게 하시는 이는 하나님 뿐이니라. 여러분 믿으십니까? 내가 뭐 대단하게 심은 것 같지만요, 그것은 아무리 잘 해석해도 한때 그냥 주님께 감사하게 쓰임받은 것뿐이라는 거예요. 더 심하게 말하면 뭡니까? 그건 아무것도 아니로되. 어, 말씀을 정리하며 이 질문 한번 던져볼까요? 어, 교회에서 가장 비참한 것이 과연 무엇일까요? 인간의 열심으로 심는 자는 가득하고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는 물 주는 자는 가득한데 어, 자라나게 하시는 이가 떠나버린 교회. 어, 겉보기엔 요란하고 시끌벅적하고 너무나 바빠 보이는데 알맹이가 비어버린 교회. 어, 여러분, 이건 너무나 비참한 어, 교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드러날수록 하나님은 교회에서 사라질 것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사라질수록 그 교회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더 풍성해질 것입니다. 우리 이것을 기억하며 우리 이 교회론을 우리 모든 목회자들과 성도들이 가슴에 새기며 함께 기도하며 이 시간 나아갑시다. 하나님.